안녕하세요. 게임 알려주는 남자 대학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 이어서 POE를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이름은 바로 트레이드 매크로입니다. 트레이드 매크로는 현재 소지하고 있는 아이템이 유저들 간에 얼마만큼의 가치로 교환이 되고 있는지 쉽게 확인시켜주는 아주 유용한 프로그램입니다. 매크로라고 해서 왠지 불법이나 악성 프로그램처럼 들릴 수 있지만 피오이에서는 이미 엄청나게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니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와 함께 오토핫키라는 프로그램도 같이 설치를 해주셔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트레이드 매크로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영상 설명란에 남겨놓은 링크를 방문하셔서 가장 상단에 있는 파일을 다운받아 주세요. 이후에 다운받은 파일을 경로는 상관없이 압축을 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오토핫키 프로그램을 영상 설명란에 남겨놓은 링크를 확인하시고 방문하셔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신 이후에 이엑스이 파일을 실행시켜서 설치를 해주세요. 악성 파일이 아니니 안심하시고 설치하셔도 됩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었으면 트레이드 매크로를 설치한 폴더로 이동해서 Run Trade Macro를 실행시켜 줍니다. 실행하게 되면 자동으로 오토핫키 프로그램과 동기화를 시도하려고 해서 사용자에게 사용할 것인지 물어보게 되는데요. 얘를 클릭하셔서 프로그램이 작동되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로딩 창이 뜨면서 매크로가 실행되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로딩이 끝나게 되면 윈도우 창 우측 하단을 확인하시면 실행이 되었다는 증거로 아이콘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게임 화면에서 어떻게 프로그램을 이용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화면에서 자신이 확인하고 싶은 아이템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컨트롤 D키를 누르게 되면 현재 이 아이템이 어느 정도 시세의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니크 아이템은 옵션 종류가 고정으로 들어가고 옵션 값이 조금 오차가 있는데요. 비싼 금액으로 거래되는 아이템일수록 옵션 값에 따라 가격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세한 검색이 필요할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컨트롤 Alt D키를 눌러 상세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상세 검색창에서 옵션 값의 최저값과 최대값을 변경하여 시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레어 아이템을 확인해 볼 건데요. 레어 아이템은 옵션 값뿐만 아니라 옵션 종류가 고정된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시세를 파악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어 아이템의 시세를 확인할 때는 반드시 컨트롤 Alt D키를 통해서 상세 검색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상세 검색 역시 시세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에 상세 검색창 하단에 Open on POE Trade 버튼을 클릭해서 POE Trade 사이트에서 현재 확인하고자 하는 아이템의 옵션 값들을 가지고 있는 비슷한 아이템들을 확인해 가면서 시세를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트레이드 매크로에는 추가적인 기능이 있는데요. 보관함의 탭창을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돌리면 탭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드 매크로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POE 트레이드하는 사이트를 초보자분들은 아마 생소하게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POE 트레이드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